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일일 토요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 삼백구 장 목마른 내 영혼 찬송 올려드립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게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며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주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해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한 것이 엄청나게 놀라운 은혜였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 자신을 표현하기를 모든 성도들 중에 가장 작은 자 같은 나에게도 그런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영광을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가장 작은 자요, 가장 낮은 자요, 가장 늦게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다라고 겸손하게 믿는 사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능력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은 사도 바울이 십오 절 말씀에 각 사람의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내가 무릎을 꿇고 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기도한다라고 말합니다.
겸손한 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믿고 아는 자가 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한 능력은 바로 기도해 주는 것이다. 오늘 사도 바울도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구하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오늘 보면 십육 절에 나오고 있지요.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즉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능력으로 충만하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겉사람이 아닌 속사람부터 강건케 해달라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의 풍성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그런 그 잘못된 습성이 있지요. 항상 뭔가를 먼저 보여주는 겉의 것을 더 중요시 여기곤 하는 그런 잘못된 습성이지. 하나님은 우리의 속사람을 보시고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으니 우리 교회가 또 교회에 지체된 성도가 내면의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져서 강건해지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면이 강건해지고 내면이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로 가득 채워져 충만하면 겉으로 그것이 자연스럽게 나타나도록 하는 것이 맞다. 겉을 바꾸고 속을 바꾸려고 하는 것보다 속사람이 은혜를 입고 또 성령의 능력과 아버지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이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 이게 진짜다. 하나님도 늘 속사람을, 우리의 내면을 먼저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한 것은 뭐냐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우리의 주인은 또 우리의 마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하는 성전이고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하나님의 집이다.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의 마음에 계시는 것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라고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슴을 가지라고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눈길로 바라다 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충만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슴으로 사랑하고 뜨겁고 예수님의 눈길로 바라다 보면 바로 그것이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시고 예수님이 살고 계시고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바램대로 내 소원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원하심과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아버지의 뜻을 행하시는 그리스도의 마음처럼 순종하고 겸손한 마음을 우리가 품을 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히 여기심과 예수님의 순종함으로 우리의 내면 또한 주님을 닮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 안에서 이 땅에 오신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주신 사랑의 마음 또 사랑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하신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에 보면은 십칠 절 후반부에는 그렇게 표현하지요. 너희가 사랑 가운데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면 겸손한 마음, 또 온유한 마음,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이 분명한데 그것이 뿌리가 내려져야 돼요. 이 뿌리가 내려진다라는 것은 사실은 뿌리는 우리가 밖에서 보면 잘 보이질 않아요. 근데 뿌리가 깊이 또 뿌리가 많이 뻗어질수록 그 땅이 견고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지요. 그래서 나무가 자랄 때에 물론 겉으로 나무가 주, 줄기와 가지가 있어서 이렇게 크게 자라지만 그것이 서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뿌리가 깊게 내려져 있을 때에 그 나무가 커도 굳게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다. 뿌리를 깊이 내리고 뿌리를 많이 뻗을수록 그 땅이 터가 또 견고해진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눈으로 보이는 위로 자꾸 크기를 자꾸 원해요. 물론 좋은 일이지요. 그러나 위로 나무가 크려고 한다면은 자꾸 뿌리가 깊이 많이 땅에 내려야 우리가 위로 자라고 있는 것도 제대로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 안에서 뿌리를 깊이 내리고 뿌리를 많이 내리면 위로 가지와 줄기가 더 견고해질 뿐만 아니라 뿌리를 내린 그 터도 땅도 견고, 견고해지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내 자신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또 많이 내려서 또 가지와 줄기도 견고하게 세울 수 있는 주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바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기도 제목은요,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에 충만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해달라는 기도지요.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오늘 십육 절과 십칠 절 가운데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로 가득 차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충만하고 예수 안에서 뿌리를 내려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될 때에 성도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넘친다. 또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지식의 근본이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계시의 가장 핵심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더욱더 깊이 알고 또 자라감으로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맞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 표현을 이렇게 했지요. 모든 성도는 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오늘 십구 절에 보니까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충만함으로 충만하기를 구한다. 바울의 입장에서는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하면서 간구한 것이지요. 여기도 십구 절에도 동일한 내용이 나오는데 너비, 이 가로라고 표현할 수가 있지요. 길이는 세로라고 표현할 수 있지요. 그러니까 평면적인 이 가로 세로가 넓어지고, 그 다음에 높이, 나무가 자라는 높이를 표현할 수가 있지요. 근데 거기에 또 하나가 뭐가 있습니까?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가로, 세로, 높이 이것은 우리의 눈에 보여지는 것들이에요. 근데 깊이로 있는 것은 사실은 나무로 여기서 표현할 때 보이지 않는 부분이에요. 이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깊어질 때에 우리의 평면이나 이 높이로 보이는 그것이 온전한 충만이다라는 겁니다. 가로, 세로, 높이, 깊이가 다 하나님의 모든 충만으로 채워질 때에 그것이 진정한 충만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로 충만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충만하는 것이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는 것이 밖이 아닌 내면으로부터 그것이 시작되어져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충만에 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충만하면 사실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오늘 주신 말씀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충만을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고 생각하고 행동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고 생각한 것보다 항상 더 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구해야 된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영원 무궁히 사람들에게 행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성경 말씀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말씀하지요. 우리가 이렇게 충만함께 하심을 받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것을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맞다. 마태복음 육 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맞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신다고 말씀할 때에 우리가 기도하고 생각하고 우리가 무엇을 행할 때에 항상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일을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겸손한 자, 낮은 자, 작은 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로 살아드릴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해야 됩니다. 교회의 지체들과 함께 연합해서 그것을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날로 자람을 통해서 우리의 겉사람도 건강하게 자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또 그 빛을 비춰내는 일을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겸손하게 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일은 바로 기도하는 일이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교회와 복음을 들어야 될 모든 사람들, 또 주님의 몸된 교회와 지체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오늘 하루도 충만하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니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치고 뜨겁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 안에 뿌리를 박고 또 견고해져서 성령의 능력으로 날마다 민감하게 깨닫고 반응하는 저희들 되도록 성령의 충만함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노력이나 열매를 자랑하기 전에 먼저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이 영원 무궁하심을 찬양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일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몸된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는 겸손한 자로, 작은 자로 하나님 앞에 살아드릴 때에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에게는 그것이 말할 수 없는 은혜와 놀라운 사랑과 또 하나님의 은혜로 나타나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